안녕하세요, 이콜입니다. 오늘은 노브랜드 시리즈 제십삼 탄 비빔 쫄면하고 부산식 비빔 밀면 두 가지를 갖고 왔는데요. 하나당 이 인분씩이고요. 가격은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둘 다 동일해요, 가격은. 그러면 바로 조리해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조리해서 갖고 왔는데요. 이쪽은 부산식 비빔 밀면, 그리고 이쪽은 비빔 쫄면. 일단은 비빔 밀면부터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양은 이 정도 돼요. 첨가한 거는 깨밖에 첨가 안 했습니다. 이건 다 들어있는 거예요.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는데요? 맛은 살짝 매콤하고요. 굉장히 새콤달콤합니다. 아, 그리고 초절임은 설명서 보니까 조절하면서 국물을 넣으라 하는데 저희는 다 넣어버렸어요. 그래서 살짝 새콤한 맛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음, 맛은 괜찮아요. 맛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<laughs> 막국수랑 살짝 비슷해요. 그 맛이. 거기서 이제 좀 더 매운 거? 어, 그 면발도 바뀐 거. 뭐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비빔 쫄면. 양은 한 이 정도 돼요. 일단 비벼볼게요. 비빔 쫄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첨가한 거는 깨밖에 첨가하지 않았습니다. 면은 되게 쫄깃쫄깃한데 양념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은 느낌 듭니다. 전분 맛이, 고구마 맛이 좀 있네요. 살짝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이거 그냥 초장에다가 그냥 면 비빔 맛? 살짝 매콤하고요. 누나한테 물어보겠습니다.
이게 좀 약간 애매하다.
그냥 초장맛 안 나? 나 초장에다.
초장 맛인데, 근데 맛없진 않거든?
아, 그래?
어, 맛없진 않은데, 그 뭐지?
<laughs>
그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새콤달콤의 쫄면 맛이 아니야.
여기서 더 첨가해야 될 것 같아요. 식초라든.
식초를, 어, 식초를 갖고 와볼게.
음. 음, 음. 한번 먹어볼게요.
식초를 넣었는데도 누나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.
식초 넣으니까 좀 괜찮은데?
괜찮다고?
음, 괜찮아.
맛있다고?
난 괜찮은데?
그래? 내가 알던 쫄면 맛이 다른데 이게 나는?
아니야, 쫄면 맛인데 이게 뭐지?
그래?
약간 양념이 매워서 고추장 맛이 많이 나서 그런가 봐. 근데 식초를 넣으니까 이게 못 먹을 맛은 아니야.
음... 생각한 것보다 난 좀 떨어졌다 생각. 맛이.
난, 난 괜찮아. 난 식초를 넣으니까 괜찮아.
아, 식초를 넣으니까.
음.
자, 이렇게 해서 비빔 밀면하고 그리고 쫄면을 다 먹어봤는데요. 어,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비빔 밀면하고 쫄면은 그렇게 매운맛이 못 느꼈는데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어우, 매워요. 매움 수준이 청양고추 수준? 아, 그 정도로 맵더라고요. 이게 한번 이렇게 누나도 같이 먹었어요, 저랑. 한번 누나한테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나 죽는 줄 알았어.
<laughs> 누나, 응.
위가 아파 지금.
누나가 매운 걸 진짜 잘 못 먹는데. <laughs>
아, 우리가 매운 걸 못 먹어서 매운 것 같아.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는데, 아, 나 지금 위가 아파. 어, 지금 혀, 혓바닥이 면도칼 느낌이었어, 나는. 진짜 매웠습니다. 특히 쫄면은, 그러니까 설명을 조금 못 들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고추장 맛이 강한 그런 쫄면 맛이어서 동생이랑 저랑 맛이 이렇게 의견이 좀 달랐던 것 같은데, 그 저는 이제 쫄면이랑 밀면 둘 다 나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쫄면을 선택했던 거는 그 저는 약간 새콤달콤한 거보다는 그 고추장 맛 나는 그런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먹다 보니까 둘 다 어우, 엄청 맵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근데 이거 쫄면 같은 경우에는 오이나 진짜 계란 같은 거 딱 넣어서 드시면은 그게 또 오이향 때문에 쫄면 맛이 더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뭐 첨가를 아무것도 안 하고 먹었기 때문에 아까 쫄면 리뷰를 조금 엉성하게 한 것 같은데 이거를 좀 약간 오이랑 이제 그런 걸 좀 야채 같은 거를 첨가하시면 쫄면 맛이 딱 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노브랜드 시리즈 제십삼 탄 밀면하고 쫄면 이렇게 해봤는데요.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